그래서 볼링을 이제 엘리트 칼을 이렇게 딱 들이밀었어요. 애들이 저에 대한 대우가 달라졌어요.
아, 짱이 됐네 지금. 네.
양릉.
맷집왕의 술다이 오늘의 게스트 금강불개를 모셨습니다. 이상수 관장님이 너무 맛있게 먹는다는 얘기가 많아가지고 그냥 밥 먹으러 왔다가 지금 실제로 그냥 찍는 겁니다. 찍는 건데
이모 소장 있어요 우리.
이 새우젓을 넣어야 맛있어요. 형님. 지금 주무시는 것 같은데요.
다대기 없나?
다대기 안에 있어요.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늘은 많이 먹지 말고 그냥 맛있게 드시는 걸로.
네.
국밥에 소주. 아,
아, 고추가 진짜 크네 여기.
저 부르십니까, 사부님?
아, 좋다.
또 진정한 주당들은 소주를 먹고 안주를 먹지 않습니다. 아시죠? 먹고 아, 맞지 형님? 와.
동놈아, 니 소림사를 갔잖아.
예. 예.
썰 한번 풀어봐. 어떻게 가게 된 거야 소림사를?
저도 어렸을 때 소림사 가보고 싶었습니다.
어릴 때 홍콩 영화 많이 봐서 그런가?
예, 예, 맞아. 예, 예.
경험하고 싶은, 예, 맞죠. 예.
저.
그래, 아무리 그래도 어쩌다 가게 된 거야?
공부에는 큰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laughs> 나를 유학파입니다.
그래 보여. 지금도 그래 보이네.
볼링을 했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볼링을 이제 엘리트로다가
엘리트 볼링 했다고?
예. 한 1년 반 하면서 고등학교 진학을 했어요. 특기생으로.
그렇게 된 거로.
거기 볼링 여자부 코치님이랑 성격이 좀 안 맞더라고요. 저랑 코치님이랑.
볼링 여자부 코치? 여자부 코치님하고 맞다뜨릴 일이 있어?
예, 이게 같이 하니까.
아, 연습을 같이 해 그냥?
예, 예. 안 갔습니다.
아, 반항심이 좀 크고 10대 때 그래가지고 코치님하고 좀 안 맞아서 안 나갔어요 그냥 운동 자체를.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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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잠깐만, 근데 지금도 운동 잘 안 나오잖아. <laughs>
볼링 안 할 거면 학교를 그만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1도 고민 안 하고 그만뒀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장사하고 계셨는데 점심 때 좀 일손이 부족해서 도와드리고 격투기도 그때쯤 접하게 된 거죠.
응.
그래서 뭐 복싱도 하고 막
이모, 밥 한 개만 주세요.
<laughs>
밥이 안에 있잖아.
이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서
TV에서 소림사가 나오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이 그냥 운동만 할 거면은 저기 가라. 그리고 한 달도 안 됐어요. 그냥 갔습니다. 아, 아직도 좀 17살 때입니다.
몇 살 때인데 그때가? 와, 17살 때면 진짜 진짜 애인데.
도착을 딱 했는데 건물이 좀 낡았고 허벌판이고 이랬는데 외국이라는 느낌이 안 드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말하는 걸 하나도 못 알아듣겠어요.
어.
가자마자 제가 진짜 열이 엄청 났어요. 그냥
여기 왜?
적응 못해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예, 적응을 못했던가 이제 뭐 약간 물이 변하면 좀 사람이 아프다 그러잖아요. 예.
나도 그랬다.
형이 아팠다고 거짓말 마세요.
네가 언제 아팠다고? 아픈 거 본 적이 없네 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문을 이제 뭐 열고 나갔죠. 앞에 사람이 있더라고요. 나 저한테 막 뭐라 뭐라 해요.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이렇게 딱 대고 저희만 손을 올렸어요.
어, 아프다고.
아, 나 이제 살았다 이러고 있는데 막 따라오래요.
응, 어.
그 무술학교가 엄청 커요. 그리고 또 근데 뭐를 줬냐면 약을 먼저 주는 게 아니고 체육복, 실내화, 생필품 이런 거를.
응. 응. 아, 신병 들어오면 보급품 주듯이 그런 거야?
예. 그러다가 의자에서 쓰러져가지고 의식이 잃었나 봐요. 그때서야 약 받아와가지고 약 먹고. 소주 없네.
그렇지, 고생 많이 했네.
다 드셨어요? 저 지금 말하고 있는데? 형님 저는 아직 안 먹었는데.
다 먹었어? 지방에 술다이라고 약간 토크쇼 비슷하게 밥 먹으면서 술 먹으면서 얘기하는 건데 생각해보면 공감 능력이 아예 없어. 얘기를 듣지도 않아.
그러니까요. 와, 이거 뭐 설거지 안 해도 됩니다 이거. 뭐.
이모, 우리 맛보기 수육 한 개만 주세요. 그래, 자.
그래. <laughs> 자, 먹을 거 없으니까 들어준다.
그래서 운동을 했어요. 그때는 제가 자아가 덜 형성이 돼가지고 이유 없이 막 싸우고 그런 건 아닌데 독고 씨름이 분명했어요. 저는 거기 있는 대만 친구 하나가 저한테 좀 텃세 아닌 텃세를 막 부리더라고요.
아,
와, 거기서.
예, 거기서
아.
어떻게.
그냥 막 저한테 막 시비도 걸고 좀 짓궂게 하고,
일부러 막 건드리고.
대만에 뭐 자기 부하가 몇십 명이 있니 막 이러면서 저를 막 이러 막 건드리면서 막 그러더라고요.
한국 사람 무시했구나. 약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했어요. 그래서 그 화를 참지 못하고 이제 냅다 때렸죠.
그 대만 애를 그래가지고
예. 그 친구가 이빨이 나갔어요.
한 방에 좀 잠깐 자기 자랑이에요?
예.
아니면 정확한 얘기예요?
뭐지?
정확하게.
어.
그러더니 얘가 울면서 어디다 화상 통화를 해요. 보니까 지가 아버지야. 바로 다음날 바로 달려오더라고요.
아버지가.
예. 저는 이게 너무 막 죄송스럽더라고요. 외국에 있는데 제가 사고를 쳐가지고 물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아, 그렇지.
정리를 딱 했어요. 솔직히 그러고 나서는 저도 중국 가면 외국인이니까 외국인 숙소에서 지냈거든요.
그 대만 친구도 외국인이니까 외국인이 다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서양 애들, 흑인 애들 엄청 많았어요.
어.
소림학교에.
예, 예. 저도 작은 편이었는데 제가 그렇게 딱 하고 나니 애들이 저에 대한 대우가 달라졌었어요.
아, 짱이 됐네 지금.
아,
짱이 아니라 그냥 아, 얘는 건드리면 안 되는 애다, 약간 이런 느낌?
아니,
예.
또라이다.
거기서 좀 친다는 애를 한 발 무조건 들어오잖아.
예, 예. 그렇죠. 예. 그때 당시에 유명했던 길거리 파이터가 킴보 슬라이스라고.
킴보.
어.
예. 제 별명이 그때 거기서 킴보였어요.
아,
사우나를 갔는데 샤워하고 왔는데 제 짐이 없어진 거예요. 돈 들은 가방이. 그래가지고 막 찾아라고 노발대발했죠. 그때 이제 중국어도 어느 정도 했으니까 막 그러다가 종업원 같은 사람이 아, 저쪽에 구석탱이에 이런 거 버려져 있었다 이러더라고요. 가봤죠. 진짜 막 애들이 우르르 몰려왔어요.
어떤 애들이 갑자기?
중국 애들이. 예. 칼을 딱 들이밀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칼을 이렇게 딱 들이밀었어요.
오. 가방 찾으러 갔는데.
예. 그냥 가라. 그냥 시끄럽게 시끄럽게 하지 말고 그냥 가라 이러더라고요.
하지마,
제가 이제 경찰 불러라 막 이러고 막 난동을 피웠었죠. 막 이러더라고요. 바로 뚜이부치. 미안하다. <laughs>
미친 보이지.
훈련은 어땠어, 훈련은?
재밌었어요. 새벽에 한 타임, 오전에 한 타임, 점심 때는 이제 유치원생들이랑 중국어를 같이 배웠어요. 그러고
아, 지금 <laughs> 유치원생들이랑 중국 같이 배웠어.
또 바로 그 본운동. 저는 그때 싸웠다 했잖아요. 대만 애가 저를 싫어했어요. 그래서 저는 중국인 반에서 운동을 같이 했거든요. 나 그때 그 전에도 이제 유도랑 킥복싱 막 이런 걸 했었다 그랬잖아요. 딱 하는 걸 보더니 절로 가라 이러더라고요.
아, 약간 중국자로 쳐줬네.
예, 예. 학생이 아니라 선수하는 팀들 인데 거기선 진짜 힘들더라고요, 운동이. 새벽에 해도 안 떴을 때 한 10km 뛰고 등타라고 하거든요. 그거 한 1시간 하고 밥 먹고 수업 듣고 또 오후에 이제 기술 스파링하고 밥 먹고 좀 자다가 저녁에 한 8시, 9시 이렇게 하루가 엄청 길어요, 진짜. 그때쯤 이제 외국 애들이 막 뻘짓하고 놀아요. 그거 같이 놀고 요런 하루의 일과를 보냈죠. 예.
아, 야, 진짜 근데 특이한 이력이야.
그렇습니다.
맞죠?
네.
고생 많이 했네요.
얘기 듣고 있었어.
아.
등타가 뭐야?
등탕 느낌?
뭐라고요?
<laughs> 그 파이터 중에 유일한 것 같아요. 소림사 출신 파이터.
저 있을 때 한국인이 많이 없었어요.
아, 지금 많아요?
지금도 없을걸요?
아, 잘 먹네. 다시 가라면 가겠어요?
가는 거 후회는 안 합니다. 근데 다시 가라면은 태국을 갔으면 제가 이제 여기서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예.
선수 어떻게 운동했어요? 유도할 때?
저도 엘리트를 시작했죠.
아니, 운동 코스가 어떻게 되냐?
운동 코스? 유도?
됐다. 자. 야, 이거는 잘 먹는다.
혹시 사부님 한 그릇 더 가능합니까?
장안의 화제죠. 맷집왕의 술다이. 중요한 건 이상수 과장님은 지금 게스트들이 무슨 얘기했는지 지금도 아무것도 모르고 있습니다.
방송으로 보니까. <laughs>
김경록 선수를 모셔서 소림사 썰 한번 들어봤고 다음에도 또 다른 선수들 모셔가지고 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소고기 지대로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저 근데 저 그때 소고기 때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 저 다른 얘기 있거든요.
일단 김경록 선수는 끝났고 굿밤 되십시오.
양릉.
양을 그대의 눈동자에 치얼스. 아, 이거지.